아휴,
몸은 좀 괜찮아요?
안 괜찮을 수 있나요?
안 괜찮으면 오늘도 가야 하나 했어요.
사양입니다.
그래서 밥은 뭐 사줄래요? 오늘 시간 돼요?
아, 약값이나 주세요.
몸은 좀 어때?
덕분에 아주 돌아가신 할머니까지 뵙고 올 뻔했지요.
어?
네가 알려줬지.
아니, 내가 뭘?
우리 사랑이 지난번에 맞은 거 덜 아팠나 봐. <laughs>
<laughs> 아니, 누가 아플 때 챙겨주면 좋잖아. <laughs>
그치, 좋지. 내 살림살이만 가만히 냅두면.
응? 뭐라고?
우리 집에 있었던 제습제, 탈취제, 진통제까지 도진 씨가 싹 다 갖다 버렸거든. 네가 사두면 참 좋겠다, 그치?
진짜로?
내가 진짜
아니, 그래도 걔가 요즘 나한테 많이 물어보는데.
뭘.
제품 같은 거.
아, 이런 건 다 나쁜 건 아니고. 성분, 용량, 용도, 기준? 아, 생각보다 어렵네 이거. 뭐 괜찮을 수도 있으니까.
뭐 먹고 싶은데요?
박사님, 이거 보세요.
뭐야, 왜 이렇게 호들갑이야?
야! 야, 류은창, 김사랑! 이거 봐봐, 나 성공했어! 이거 마지막 부분 있잖아. 맨날 실패하던 거 결과치가 나왔는데 안정권이야. 계속 파다 보니까 왜 실패했는지 알아냈다고!
이게 이렇게 나온다고?
어! 어쨌든 누나 기분 좋으니까 오늘 둘 다 주말에 약속 시간 비워놔.
너 화연이랑 뭐 있지?
있긴 뭐가 있어.
그럼 쟤 왜 저러는데?
뭐가?
됐어. 괜찮아, 김사랑.
또 여기에요?
전에 못 드셨잖아요. 제가 좋아하는 가게라서 같이 오고 싶었어요.
별로기만 해봐요.
어때요? 괜찮죠?
얄미워요.
미안해요.
네?
그 화연 씨 집 갔을 때 제가 막 가져가지 말라는 거 가져갔잖아요. 제습제랑 탈취제, 진통제도.
아, 그거요.
좀 찾아봤는데 제가 잘못 알고 있던 거였더라고요. 근데 아직 그런 것만 보면 좀 거부감이 들어서
그럴 수 있죠.
자꾸 사과하게 되네요. 화연 씨만 만나면.
그러게요. 미안한 모습 좀 그만 보여야 될 텐데.
그러게요. 멋진 모습 좀 보여줘야 될 텐데.
저 오늘 진짜 좋은 일 있었어요.
무슨 일이요?
저 계속 실패하던 실험이 성공했거든요.
아, 진짜요? 아, 축하해요. 아, 그럼 오늘 축하 파티 하는 거네요?
요즘 저 때문에 사랑이한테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신다면서요?
네, 아무래도 잘 모르는 분야니까요. 또 실수하면 안 되니까.
네. 좀 이상하지? 내가 진짜 꿈꿨던 이상형인데 알아갈수록 다른 면을 발견하는 거. 이거 괜찮지 않아요?
네, 괜찮네요. 저는 기종이 좀 달라서요.
그럼 이거 하나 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알면 알수록 반응이 느린 거. 먼저 들어가 볼게요.
화연 씨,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인터넷 좀 찾아봤는데 저 같은 사람을 케미포비아라고 하더라고요. 이런 거 보면 거부감 들고 가끔 두렵기까지 한 거.
맞아요. 근데 그럴 수 있죠.
그래서 공부하고 있어요. 좀 느리긴 하지만.
왜 그렇게까지 하세요? 싫어하시잖아요.
글쎄요. 왜일 것 같아요? 저 화연 씨 좋아하거든요. 이런 거 싫어하는 것보다 더.
대체 우리의 케미는 어디를 향해 가고 있는 걸까?